이곳은 성남인데요. 안나의 집이라고 하는 곳과는 십여 년 전부터 그 안나의 집 김하종 신부님하고 인연이 돼서 여기서 인문학 강의도 하고, 그리고 또 배식 봉사도 하고, 또 여기 있는 직원들하고 같이 그 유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만남도 갖고, 또 작업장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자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 이분들하고도 교류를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안나의 집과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어떤 숭고한 사명의식, 그걸 수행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보다 못한 사람을 위해서.
보람 있죠. 뭐 조금이나마 얼마 되지 않지만 시간과 노력이 같이 더 보태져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예, 오늘은 최준영의 라포티비가 성남에 있는 안나의 집에 왔습니다. 안나의 집은 어, 김하종 신부님이 이끌고 계신데요. 많은 후원자들과 함께 성남 지역, 더 나아가서 외지에 있는 노숙인, 그리고 외롭게 사시는 독거 어르신 등에게 무료 배식 봉사를 하는 곳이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안나의 집에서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소문 듣고 찾아왔고요. 저희 책고집하고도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특강을 했었고, 작년에는 우리같이 인문동행이라는 사업으로 안나의 집에서 총 열한 번의 인문학 강의를 진행했고요. 올 일월 달에는 어, 저희 책고집 회원들과 함께 어, 무료 배식 봉사에 참여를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마침 배식 봉사 시간이어서 제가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어, 이 안나의 집을 외롭게 힘겹게 이끌고, 이끌고 계신 김하종 신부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워낙 바쁘신 분이고 지금도 바로 배식 봉사하는 데 가서 업무 지시하시고 음식 만들고 바쁘게 활동하셔야 되는데 제가 사정사정해서 이렇게 딱 십 분만 시간을 내주십사 하고 부탁을 하고 이렇게 모시고 왔습니다. 우리 안나의 집의 김하종 신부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여전히 앞치마 차림이십니다.
아,
김하종 신부님 하면 그냥 앞치마가 연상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이십삼 년 전부터 아침 한 시, 오전 한 시, 한 시에 되면 일곱 시까지 앞치마 입은 사람입니다.
네, 앞치마 신부님 이렇게 소, 별명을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삼십이 년 됐어요. <laughs> 어,
우리 신부님은 그 이탈리아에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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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탈리아에서 태어났지만 보시는 것처럼 한국 사람입니다. 저도 귀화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입니다.
사실 외국에서 온 분들 중에서 이제 오래 한국에 있다 보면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는 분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신부님한테 깜짝 놀란 게 작년에 책을 내셨잖아요. 책 제목이 뭐였죠?
이 책 세 권 있는데 여러 가지 있는데 마지막으로 예, 오늘 하루도 기적입 선물입니다.
네. 예, 오늘 하루도 선물입니다.
그 전에 예, 사랑이 밥 먹여준다.
네. 사랑이 밥 먹여준다.
예, 그런 식으로.
네. 네, 그런 좋은 책들인데요. 저도 그 신부님한테 작년에 제가 왔다가 이제 강의하러 왔다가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깜짝 놀란 거는 선-, 신부님이 사인을 해주셨잖아요.
음, 아,
한글을 어떻게 그렇게 잘 쓰세요? <laughs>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하고 글을 쓰는 건 굉장히 다른데, 그리고 한글 쓰기를 위해서 특별히 뭐 연습하시거나 공부하신 방법이 있습니까?
음, 음. 아니요, 아, 그 물론 한국 오자마자 이 년 동안 어학당 다녔고 그때 한국말 배우고 쓰는 것 어렵지 않고 말하는 것도 어려워요.
네. 네, 네. 아, 아, 말하는 게 더 어렵나요? 네, 네.
예, 훨씬 더 어려워요.
저는 이제 직업이 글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글쓰기에 대한 좀 제 나름대로의 좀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어, 우리 신부님께서 벌써 몇십 년째 이렇게 안나의 집을 운영하고 계신데 많은 후원자도 있고 뭐 점점 사회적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특히 코로나 지나고 그러면서 이제 사실 빈곤계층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운영하시기 힘드실 텐데 꿋꿋하게 안나의 집을 운영하고 하루에 오백 명, 육백 명한테 이렇게 배식을 하시는 비결이랄까요? 있다면 뭘까요?
예.
네.
이 기적입니다. 아름다운 일입니다. 안나의집, 안나의집 사회복지법인입니다.
네.
저들은 길에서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있어요.
네.
이 건물 어르신들, 노숙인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있고, 또 성남에서 가출 청소년들, 위기 청소년들, 고아들 기관 여섯 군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오늘은 지금 노숙인들을 위해서 시작했지만 지금 위기 청소년들을 위해서 훨씬 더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지하 급식소 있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오백, 오백오십 명 정도 하루 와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무조건 설날, 추석 다 하고 있고, 예, 또 작년에 체험하셨듯이 이친 프로그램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쉬지 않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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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률상담, 진료소, 내과, 치과, 정신과, 알코올 교육, 도박 교육, 인문학교 프로그램 여러 가지.
네.
삼 층, 사 층 노숙인 쉼터 있습니다.
네, 쉼터요.
삼십 년 여기 살고 있고 이 친구들을 위해서 바로 건너편 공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작업실이요. 네, 네.
작업실. 이 프로그램 일하시는 분 한 달에 이백, 이백삼십만 원 벌을 수 있어요. 자고 먹고 무료하고 플러스 이백, 이백삼십만 원 벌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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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숙식 제공하고 이백이십, 삼십만 원이면 뭐 실질적인 급여 수준은 삼백이 넘는 거네요. 네. 네.
이 삼백, 예, 맞아.
네.
그렇게 계산하면 예.
네. 네.
우리 목표 restart 프로그램이라서, 자활 프로그램이라서 이 년 정도 성실하게 일하신 분 이천, 이천오백만 원 벌을 수 있고 다시 새로운 출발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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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사회에서는 벽안의 신부님 이렇게 알려지기도 했고요. 또 이탈리아에서 오셨지만 어, 한국인을 자처하시고 또 성함 자체가 김하자 종자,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으신 걸 알고 있는데, 특히 저는 신부님에게 존경심이 세-, 생기는 게, 뭐 노숙인 활동을 저도 한 이십 년 했기 때문에 노숙인 문제는 저도 좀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어, 책고집에 와서 오 주년 때 강의하셨을 때 감동적이었던 게 그 위기 청소년들, 사실 청소년들은 우리나라의 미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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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청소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청소년들에 대한 돌봄이 많이 필요한데 비해서 국가에서는 사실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신부님이 이렇게 직접 나서셔서 청소년들에게 기회를 주고 공부하고 일할 기회를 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사실 마음속으로 울었어요.
아.
아, 우리가 못하는 이 해왔던 일을 신부님께서 하시고 계시는구나. 그 위기 청소년 관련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저들은 저도 이 outreach 나갈 때, 밤에 outreach 나갈 때 길에서 노숙인 만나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 그런 식으로 산다면 안 돼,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우리, 밤에 outreach 나갈 때 길에서 가출 청소년들 만나면 마음이 참 아픕니다.
가출 청소년. 네.
그 나이 되면 애들 먹는 것, 입는 것, 교육, 안전하게 사는 것 인권입니다.
맞습니다. 네.
부모님 못하면 나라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나라 못하면 정말 실패한 일입니다.
네.
그 나이 되면 그 친구들 안전하게 사는 것 인권입니다. 기본입니다. 그래서 그거 안 돼요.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사실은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노숙인 십만 명 정도 발표하고 있고, 위기 청소년 애들, 에, 가정 밖 청소년 애들, 학교 밖 청소년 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네, 저도.
두 배 더 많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거 올바르지 않아요. 마음이 아파. 올바르지 않아요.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습니다. 뭐 사람을 차별하거나 구분할 필요는 없겠지만 노숙인 문제가 심각하듯이 그 실제로 수치상으로 두 배에 해당되는 게 청소년들이고 위기 청소년들인데, 그에 대한 우리 정부 차원에서도 이제 뭐 정책을 마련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민간에서 또 신부님처럼 이렇게 정말 봉사하시는 마음으로 그 우리 나라의 미래의 주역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청소년을 위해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활동하신다 그래서 저는 뭐 살아있는 동안 열심히 신부님만 쫓아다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신부님한테 배우고 우리 사회에 정말 어두운 곳, 힘겨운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마음을 늘 존경하는 마음으로 따르고 배우겠습니다.
아유,
네, 그래서 오늘 온 것도 뭐 제가 뭐 유튜브를 찍기 때문에 왔지만 우리 신부님을 소개도 드리고 또 안나의집, 또 위기 청소년에 대해서 케어하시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혹시 근데 세 권의 책을 내셨는데 혹시 책이 좀 팔리, 팔렸나요?
괜찮아. 예.
아, 네.
책 덕분에 우리는 후원 생기고, 예.
네. 네. 많이 알리고 홍보도 되고. 네, 네, 네.
후원되고 운영할 수 있어요.
네.
안나의집 사십 퍼센트 나라 보조금 있고 육십 퍼센트 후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후원, 움직이면서 후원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후원자가 더 늘어나야 되겠죠. 제가 지난번에도 와서 배식을 하면서 중간에 식사를 제가 했는데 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예,
아, 근데 정성이 담겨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재료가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여러 봉사자들의 마음과 정성이 담겨 있어서 훨씬 깊은 맛이 나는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성만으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예,
많은 후원자들이 우리 성남 안나의 집에 김하종 신부님, 너무 훌륭하신 선생님, 그 신부님을 위해서, 또 그리고 지역에 있는 독거 어르신들, 노숙인들, 그다음에 위기 청소년들을 위해서 우리 안나의 집에 어, 큰 액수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셔서 안나의 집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우리 사회에 어두운 곳에 계신 사람을 보듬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고, 제가 존경하는 김하종 신부님 늘 건강하시고 우리 안나의 집을 굳건하게 이끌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틈틈이 우리 책고집 회원들을 몰고 와서 배식 봉사도 하고 또 후원자도 저도 열심히 찾아서 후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도 같이 하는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요즘 이야기 들으면 사람 거의 모두 다 사회에 대한 불만이 많습니다. 아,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사실입니다. 문제 많이 있는데, 그러나 사회 다른 사람 만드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다 같이 만들어야 됩니다. 무슨 뜻입니까? 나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어, 내가 뭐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누구든지 재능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재능 나누면 우선 나 행복하고 두 번째 사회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에, 한번 이야기 들었는데, 여러 번 이야기 들었는데 어떤 분이 와서 신부님 저 아파트 팔면 도와주겠습니다. 다른 분이 와서 신부님 사업 잘 되면 지원하겠다. 원래 이와 같은 분 후원 안 합니다. 후원하신 분은 누굽니까? 바로 지금 가지는 것 나눈 사람. 저는 한 시간 있습니다. 한 시간 봉사하세요. 저는 천 원 있습니다. 천 원 나누세요. 이 순간 가지는 것 나누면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사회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나눔 아름다워요. 왜? 나 내 자신 행복하게 만들 거, 또한 사회 같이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눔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언제? 바로 지금. 조건 없이 나중에 되면, 부자 되면, 사업 잘 되면 아니고 지금 뭐 할 수 있을까? 이만큼, 이만큼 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